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12월 18일에 입교 및 세례식이 있습니다. 입교 및 세례, 유아 세례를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기초 성경 연구반을 수료하신 분들입니다. 11월 12일과 19일 오후 3시와 7시에 뮤지컬 액트 16 공연을 합니다. 11월 9일 수요 예배 후 홍보방송위원회, 목양사역위원회, 선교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. 11월 16일 수요 예배 후 총무위원회, 관리위원회, 재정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. 12월 2일 오후 6시에 새가족 환영회가 있습니다. 2022년 5월 이후 등록하신 분들은 모두 참석 바랍니다. 생명의 삶 11월호가 준비되었습니다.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예배 되십시오.